당신의 TV 프로그램을 골라드립니다. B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는 여러분들의 안방 요정 tv픽 이민웅입니다. 요즘은 방송 전에 예고나 티저만으로도 굉장히 화제가 되는 프로그램들이 많죠. 근데 진짜 본방사수하고 싶은 프로그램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막 시간이 없어서 못 보신 분들 걱정 1도 없습니다. BTV가 있으니까요. 이번 주 요즘 화제작은 정말 기다렸던 예능 프로그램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BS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제목 그대로 배우 이동욱의 토크쇼입니다. 최고의 셀럽과 이야기를 나누는 1대1 토크쇼인데요. 첫 회 게스트로는 그냥 또 도깨비 공유 씨가 나와서 큰 화제가 됐었죠. 그리고 KBS2 1박 2일이 9개월 만에 시즌4로 돌아왔습니다. 예능 새내기들이 아주 맹활약을 펼쳤다고 하는데요. 첫 방에 나가자마자 2년 넘게 일요일 예능 1위 미우새를 제치고 1박 2일이 1위를 했다고 합니다. 기다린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는 신규 예능 프로그램들 준비했습니다. 우리 좋은 건 같이 봐요.
동욱 씨 들어갑니다.
토크가 하고 싶어서 여러분을 찾아왔다고 합니다. 호스트 이동욱 씨를 소개합니다.
최고의 셀럽과 나누는 초집중 1대1 토크쇼 SBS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여러분들이 예상하는 바로 그분, 이미 한 달 전에 기사로 다 밝혀진 공유 씨입니다.
첫 회 게스트는 이동욱의 절친인 배우 공유가 출연했는데요. 바라만 봐도 웃음이 절로 나오는 두 사람 모습에 방청객들도 한바탕 난리가 났습니다.
공유 씨의 기사 제목은 마네킹이 걸어오네라는 제목이 있었어요.
마네킹이 걸어가네는 이런 거.
이동욱은 친한 형을 들었다 놨다 하며 재치 있는 진행을 보여줬는데요.
여쭤봤어요. 주변에서는 다 맛있다고 하고 잘 될 것 같다고 얘기하는데 어떤가요?
공유 역시 만만치 않은 입담으로 맞받아치며 자기 자랑까지 마음껏 펼쳤습니다.
여쭤봤더니 네. 1초에 한 10병 팔린다고. 예? 1초에 10병. 그럼 지금 이 대화를 하는 와중에도 한 200병 팔렸다는
계속 계속 막 따고 있는 거예요, 병따개로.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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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여기저기서 막 뻥뻥 따고 있는 거야.
뻥뻥 터지네 아주.
건배! 막 이러면서.
한 시간을 1분처럼 만든 이동욱과 공유의 찰떡 토크쇼. 이동욱은 토크가 하고 싶어서 BTV에서 만나보세요.
그만해야 되나?
와,
아, 나 지금 막 터졌어, 터졌어.
너무 좋아요. 지금 너무 좋아요.
자, 다음 거, 다음 거 빨리.
아, 새벽부터 저 길이.
나 이거 포기할래. 야! 오! 얘 쟤 미쳤나봐.
매니저 간 거예요?
자, 대박! 야, 대박 나자!
더 독하고 더 강해졌다. 여섯 남자의 야생 로드 버라이어티 KBS 1박 2일.
국민 예능 프로그램 1박 2일이 네 번째 시즌으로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오랜만이다. 진짜 오랜만이다. 와.
원년 멤버 김종민을 주축으로 맏형 연정훈과 먹방의 달인 문세윤, 그리고 딘딘, 라비, 김선호까지 다양한 캐릭터들이 만났는데요.
첫 번째 여행 목적지는 바로 충청북도 단양입니다.
어디요? 이들의 첫 여행지는 충북 단양. 우선 여행을 떠나기 전 멤버들의 짐부터 검사했습니다.
완벽하게 써왔네.
죄송한데 저 버라이어티에서 엉덩이가 이게 좀 카메라를 하고 있으면.
아, 그렇구나. 네, 처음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뭐야, 뭐.
이건 뭐야? 아, 이건 뭐야?
예능 꼬시래기 김선호는 가방 깊숙이 숨겨둔 비상식량까지 탈탈 털어냈습니다.
구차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야, 이건 뭐야?
색깔도 비슷해, 옷이.
이 형 이미지랑 많이 다르네.
이게 그 유명한 그
까나리네.
1박 2일 하면 또 까나리가 빠질 수 없죠? 확률은 반반. 멤버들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진짜 아메리카노를 골라보는데요.
꼭 까나리는 난리 난다. 끝난 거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근데 저도 계속 보는데 똑같이 생겨서 모를 것 같아요.
커피야?
커피면 안 먹어도 돼.
100% 커피야.
까나리인가 보다.
에이, 까나리 저렇게 먹는 사람 없어. 잠깐만. 나 아니 맞다.
아니야.
잠깐 역한데 뭐가 냄새가 없어.
아, 진짜?
진짜 먹은 거야? 진짜 장난 아닌데? 오케이. 아, 역대 최초.
야, 이 자식아.
익숙하면서도 새로운 재미가 있는 1박 2일. BTV에서 만나보세요.
모든 걸 걸었구나, 1박 2일에.
와, 이거 미쳤다.